네, 삼 편에는 공격 스윙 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항상 다리를 벌리시고 이렇게, 아니, 스윙 자시고, 자, 너무 멀리 벌리지 마시고, 자, 손을 쭉 뻗으신 다음에, 자, 기본 폼에서 자기 기, 기가 팔꿈치 좀 내려오면 안 되고 최대한 올려서 손목이 천장을 쳐다보지 않게 힘을 빼세요. 내려서 자기 귀를 스쳐서 나가는 식으로 맨손을 내리시고, 그렇지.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쭉 올려가지고 다시 귀를 스치듯이 스윙. 예, 너무 많이 빼지 마시고, 자, 이 정도. 다시 한번 더 쭉 들어가지고, 자, 쭉 귀를 스치시. 그렇죠. 한 번 더 다시 쭉 해가지고 내려오면 안 되고요. 항상 자기 귀를 중심으로 올라가서 힘을 빼시고, 손목에 힘을 빼시고, 최대한 높은 타점에서 자기 이의 기준이 볼이라 생각하고 최고 높은 타점에서 스윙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공을. 자, 한번 해보세요. 그렇지. 스윙 나와서 안으로 빼는 게 아니라 손 같이, 같이 스윙, 같이. 몸이 나가서, 예, 같이. 고개 숙이지, 고개 숙이지 말고 시선을 항상 공, 공을 쳐다보고. 그렇지. 더 힘을 빼시고, 그렇지. 예, 쭉. 예, 좋습니다. 공을 기준으로 잡아보세요. 잡아보시고, 잡아보시고, 이 기준점을 생각하셔가지고 공을 공격을 하시는데, 왼손을 기준으로 해서 볼이 흘러가는 공격이 안 나오고, 항상 왼손을 기준점으로 잡아서 이 안에서 공격이 이루어질 수 있게끔, 그래야 스트레이트, 크로스, 반크로스 각이 나오는 겁니다. 자, 항상 위에서, 그렇지. 예, 한 번 더 쭉 들고 쭉. 네, 좋습니다. 스윙 최대한 위에서, 그렇지. 더 위에서 시선은 앞으로, 시선은 앞으로, 공을 항상 쳐다보고. 그렇지. 오케이. 한 번 더. 네, 좋습니다. 팔꿈치가 내려오기 전에 위에서 빨리 스윙을 쳐주세요. 자, 네, 구부리지 않게 빨리, 최대한 빨리 위에서. 네, 좋습니다. 자, 자세가 이 상태가 돼요. 그렇지. 예? 예, 자, 위에서 최대한, 그렇지. 최대한 위에서, 그렇지. 예. 스윙이 빨리 손목을, 그렇지. 한 번 더, 그렇지. 더 손목을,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네, 좋습니다. 지금 또 손목 힘을 빼고, 기, 지금 기부다. 예, 오케이, 좋습니다. 네, 아니, 더 왜 더 높게. 네, 쭉. 네, 한 번 더.
네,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서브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서브는 스파이크가 아니기 때문에, 자, 기본 동작으로, 자, 자, 해서 볼을 잡으시고, 자, 잡으시고 토스를 정확히 올리신 다음에, 자, 왼발에 나가면서 스윙. 유의하실 점은 뭐냐 하면, 자, 공을 던져보세요. 겨드랑이를 너무 띄지 말고 약간 붙여서, 그렇죠. 여기서 스냅만 주시는 거예요. 스냅만 툭 뻗어서 올리지 말고 약간 붙여서 이렇게 스냅이 아니고 그냥 던져지 올려주세요. 그렇지. 예. 그 다음에는 발이 나가서 하시는데, 공격은 스냅이 들어가지만 서브는 스냅이 안 들어갑니다. 공을 쳐 들어주시고, 자, 최대한 공을 맞추는데 부위가 손가락을 딱 모으세요. 모으시고 볼을 자, 감싸듯이, 예, 그렇게 한 상태에서 볼 밑을 약간 때리시는데 스냅을 주는 게 아니라 저 멀리 그냥 쭉 밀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한 번 더. 자, 쭉. 자, 잡아보시고 한번 발이 나가, 한 발 나가면서, 그렇지. 예. 나오면서, 발 나오면서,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자, 손 딱 드시고, 그렇지. 지금까지 스파이크 스윙과 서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주의할 점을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서브는 기본적으로 스윙이 스냅이 주는 게 아니고 쭉 멀리 네트를 넘기는 볼이기 때문에 그냥 쭉 뻗는 게 되는 거고요. 스파이크에서는 최선 위에서 때리게 되니까 최고 높은 타점에서 때려야 되니까 스윙이 들어간 거, 그 차이점이 있습니다. 서브하고 스파이크하고는. 네, 그거만 주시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당진 해나루 스포츠클럽에서 배구 기본 동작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